자, 이의 n승 콤마 영을 저기 한 점으로 해서 반지름으로 갖는 이렇게 원점 중심의 원을 하나 그려요.
예.
그 다음에 큐피가 호의 길이가 파이가 되게끔 Q를 잡고 수선의 발을 내린답니다. 그래서 오큐 곱하기 에이치피.
예.
그러면 당연하게도 우리가 이 호의 길이를 줬으면 중심각을 알 수 있다는 건 당연히 기본 사양으로 깔고 가야겠지.
예.
지금 반지름의 길이가 이의 n승이잖아요.
네.
그러면 L은 R세타니까, L은 R세타니까 우리가 파이는 이의 n승 곱하기 세타. 그러면 이 세타라고 하는 것은 이의 n승분의 일 파이라고 할 수 있겠네.
네.
여기까지 이해되니?
네.
어. 자, 그러면 오큐 곱하기. 그럼 오큐는 얼마가 되는 거야?
오큐요?
음.
어.
오큐는 그냥 이의 n승이겠죠.
네.
반지름이니까 이의 n승. 그 다음에 에이치피를 구해야 되는데 그럼 요거 구해야 되는 거지?
예.
그럼 요거는 이제 이거에서 오에이치를 빼면 되는 거죠.
예.
그러면 지금 여기가 얼마라고? 여기가 이의 n승분의 일 파이라고요.
예.
그러면 오에이치의 길이는, 오에이치의 길이는 이의 n승 코사인 어, 이의 n승분의 일 파이 된다는 거 이해되십니까?
네.
괜찮아요?
예.
자, 그러면 에이치피의 길이라고 하는 것은 어디에서? 이의 n제곱에서 이의 n제곱 코사인 이의 n승분의 파이를 지금 빼는 거죠.
예.
됐습니까?
네.
어. 그러면 여기에다가 오큐를 곱하라고 했으니까 맞죠?
음.
음, 에이치피 곱하기 오큐 하면 여기다 오큐 이의 n승 이렇게 곱하면 되겠죠.
네.
자, 여기다가 limit n은 얼마로? 무한대로 이렇게 간대요.
네.
됐습니까?
예.
어. 그러면 여기도 이의 n승을 묶어줘야겠지?
예.
그쵸? 그럼 이의 n승 묶어주면 이의 n승 곱하기 이의 n승은 이의 n 플러스 n승이니까 이의 이엔승 되는 거죠.
네.
일 마이너스 코사인 이의 n승분의 파이 이렇게 되는 거겠지?
네.
어? 그럼 선생님이랑 했던 거 기억나? 일 마이너스 코사인 x 어떻게 된다고 했지?
예. 이분의 일 엑스 제곱.
그렇지. 일 빼기 코사인 x에서 x가 영으로 가면, 아 근데 영으로 가는지는 확인해야지.
N님.
자, n이 무한대로 가니까 얘가 무한대 가니까 이게 전체 영으로 가니까 맞네요.
네.
그쵸? 그래서 얘는 어떻게 x가 영으로 가면 일 빼기 코사인 x는 이분의 일 x제곱으로 바뀔 수 있다는 거 기본 소양이라고 했죠.
네.
그럼 얘는 어떻게 됩니까? 이의 이엔승은 그대로 두고 이분의 일에 요거의 제곱이니까 어, 곱하기 이의 이엔승 맞죠?
네.
파이 제곱 맞습니까?
예.
음, 그 다음에 limit n은 얼마로? 무한대로 가는 거죠.
네.
이해되십니까?
예.
어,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렇게 이렇게 하면 지워지겠지?
예.
그래서 이분의 일 파이 제곱이 정답이 되는 거예요.
네.
됐습니까? 근데 이제 이걸 원래 정식적으로 풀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지금 우리가 n이 무한대로 간다는 것은 우리가 삼각, 그러니까 삼각함수 극한 같은 경우에는 영으로 간다라고 해야겠지?
예.
그래서 원래는 여기서 뭘 치환하냐면 이의 n승분의 일을 t로 치환하는 거예요.
네.
이해되십니까? 그러면 이거는 일 빼기 코사인 얼마가 되는 거야?
T L.
어, 파이 t가 되는 거지?
네.
파이 t 되는 거죠. 맞죠?
네.
어, 그 다음에 얘는 뭐가 되는 거예요? 분모에 있는 t제곱이 되는 거지.
예.
이해되세요?
예.
이의 n승 자체가 t분의 일이니까 t분의 일의 제곱이 될 테니까요.
음.
이해되십니까?
예.
그래서 t제곱분의 일 빼기 코사인 파이 t인데 굳이 이렇게 할 필요 없죠.
예.
공식대로 가면 되겠지. 그래서 이거는 무조건 빨리 풀어야 되는 문제입니다.